할렐루야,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은 재물의 은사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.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8장 9절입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. 이 말씀입니다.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국내외 집회를 다니면서 항상 마음속에 의문을 갖고 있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것은 왜 한국교회 교인들은 가난할까? 그리고 왜 한국교회 교인들은 그 가난을 스스로 합리화하고, 또 왜 한국교회 목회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잘 가르쳐주지 않을까? 이런 의문이 있었습니다. 저는 마포구 염리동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이 이름을 본따서 길교회라고 하는 교회와 또 강서구 화곡동에 축복교회라고 하는 두 개의 교회를 공동 담임으로 지금 이렇게 섬기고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교회 이름을 왜 축복교회라고 했을까요? 우리가 예수 믿으면 영혼도 잘 되고 범사도 잘 되고 강건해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까? 복음, 곧 굿뉴스, 이 좋은 소식을 통하여 바로 이 복을 받는 것을 사실은 원해서 신앙생활 하게 되어진 거 아니겠어요? 물론 가장 이 귀한 복이 영혼의 구원의 복을 받고 천국 가는 것이지요. 그거 외에 다른 것은 사실은 부수적인 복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요. 그런데 다른 부수적인 복도, 강건한 복도, 그리고 물질의 복도, 자녀의 복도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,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또 사모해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성경의 오병이어의 사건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지 않습니까?
예수님은 보리떡과 물고기로 이 5,000명을 먹이신 사건이지요. 세상 사람들은 그 5,000명분의 먹을 것을 혼자 갖고 있는 사람을 부자라고 합니다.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이 부유함을 나누는 사람이 되어지면은 행복한 사람이 되어지겠죠. 할 수만 있다면 그러한 이 재물의 복도 재물의 은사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어요. 저는 사실은 많이 사모를 했습니다. 사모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그 하늘의 재정창고를 열어주셔서 참 제가 목회하는데 어렵지 않게 이 사역을 하고 마음껏 하나님의 나라와 또 필요한 분들에게 나눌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요. 코로나가 있기 전에 제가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한 36명이 인도 선교를 갔다 왔습니다. 그곳에서 크게 부흥하는 교회가 하나 있었는데 성도가 한 2,000명 모이는 교회가 건축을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재정이 부족해서 건축을 하다가 중단되어진 교회였습니다. 우리가 건축할 수 있는 재정을 이렇게 지원해서 그 교회가 헌당이 되어졌고, 저희가 그 교회에 가서 집회를 하게 되어졌는데요. 재물을 가치 있게 쓸 수 있는 것 자체, 그것이 큰 은혜 아니겠습니까? 할 수만 있다면 그런 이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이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과 같은 사람이죠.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이 삶의 내용을 가만히 보면은 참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셔서 그가 거부가 되어지는 내용이 전혀 사람이 노력해서 수고해서 되어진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밀어버려 주시더라고요. 창세기 14장에 보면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.
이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떠나려고 할 때 따라갔던 이 조카 한 사람이 이제 이 어떠한 그 양들을 키우는 그 목초지 문제로 그의 이 하인들이 다투게 되어져서 이제 이 아브라함이 먼저 조카 롯에게 선택권을 주지 않았습니까? 그 선택권을 통하여 조카 롯은 좋은 곳으로 가다가 점점 점점 그 소돔과 고모라 성에 가까이 가서 살게 되어졌고, 그 소돔과 고모라의 성이 전쟁이 일어나서 이제 그 전쟁으로 말미암아 포로로 끌려갈 때 이 아브라함은 그것을 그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집안에서 그동안 훈련시켰던 318명의 사람을 데리고서 이 조카 롯을 구원하고 전쟁에서 큰 승리를 얻었지 않았습니까? 그 승리로 말미암아 수많은 짐승과 이 재물을 이제 다 얻을 수가 있었고, 그래서 졸지에 아브라함이 거부가 되어지지 않겠습니까? 저도 목회를 하면서 이 재물을 얻게 되어졌던 것이 내가 전혀 생각하던 그 사모의 어떤 내가 수고하고 노력해서 열심히 일을 해서 재물을 얻은 것이 하나도 아니었어요. 이 수양관을 우리가 갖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찾아오시는 분들 매주 집회를 하면서 상담을 하라 얘기했을 때에 지방에서 한 이 집사님이 찾아오셔서 이런 상담을 하게 되어졌습니다. 남편이 이 부동산 임대업과 그리고 주유소 경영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의 꾀임에 속여서 급작스럽게 옥에 가게 되어졌다고, 감옥에 가게 되어졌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세금이 나왔는데 세금이 거의 한 10억 가까이 큰 그 세금을 이제 추징을 당하게 되었는데, 그거를 바로 내지 못하면 자기가 갖고 있는 건물도 뺏기게 되어졌으니 그것을 알고 주변에 어떤 분이 그 건물을 싸게 살려고 합니다. 그런데 참 밑집으로 파는 것이 너무 속상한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하면서 상담을 왔었어요.
그 사정이 너무 딱해서 그 건물의 대출금을 안고 또 그 건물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의 임대 보증금을 또 안고 하게 되면은 그렇게 큰 돈 들어지 않고 살 수가 있겠다 생각이 되어졌고, 그래서 그분에게 5천만 원을 더 주겠습니다 하니 그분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그 집사님은 그걸 빨리 정리하지 아니하면 세금으로 다 이제 이 추징을 당해서 이 모든 것이 다 사라져 버릴 그런 안타까운 사정이었기 때문에 그런 상담을 받게 되어졌죠. 그래서 5천만 원이나 더 준다고 하니까요, 너무 기뻐하고 고마워하고 감사해서 그 건물을 이렇게 저희에게 이렇게 매도하셨습니다. 한 5년이 지났는데 그 건물이 그 역전 앞에 있는 제법 규모가 큰 건물이에요. 대로변에 한 건평이 한 700평 정도가 되어지는 건물인데, 그 지역이 지금 재개발이 되어지고 아주 이 랜드마크로 초고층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하는 이 도시개발이 확정이 되어져서 그게 지금 천정부지로 가격이 뛰었지요. 또 서울에도 참 희한하게 하나님께서 건물을 하나 주셨는데요. 그런 건물이 우리가 지금 2022년 교회를 아름답게 좀 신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새롭게 잘 지은 건물이 있다고 해서 한번 답사를 가서 좀 이 조언을 좀 얻어야 되겠다 해서 갔는데, 그곳에서 마침 또 나온 건물이 있는데 참으로 이게 급매로 나왔다고 꼭 샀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는데, 사실 뭐 목회자가 뭐 돈이 있겠습니까? 돈이 하나도 없어서 여력이 안 되어집니다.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, 그분이 소개로 인해서 저희 교회에, 저희 사택에 지점장을 이렇게 보내어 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 뭐 목적이 만나서 영혼구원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대화를 나누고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그분에게 그 지점장을 영접 기도를 시키고, 그리고 제가 쓴 책, 이렇게 그런 것들을 선물을 했지요. 근데 그 지점장이 그 건물을 살 수 있는 그 이 대출금을 전액 다 이렇게 이 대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. 그래서 또 그렇게 건물을 얻게 되어졌는데, 그 건물이 지금 산지 얼마 되어지지 않았는데 한 아직 2년도 안 되어졌는데 거기도 지금 재개발 지역으로 확정이 되어졌는데 굉장히 높은 가격으로 지금 이렇게 거래가 되어지는 상황이 되어졌지요. 제가 돈 벌려고 뛰어다닌 것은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움직이다 보니까요, 재물 얻을 능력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허락해 주셨더라고요. 할 수만 있다면 이제 나도 하나님 하늘의 재정창고를 열어주셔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고 그리고 이 재물을 사용할 수 있기를 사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앞으로 이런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우리 독자분들과 자세하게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